발파 환경에 어, 계속 이어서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발파 어, 지금 현재 그 발파공학 책에 보면은 뒤에 있는 거는 주로 이제 계산 문제가 쭉 많이 나오고 실험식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중요한 부분을 골라서 강의를 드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리가 아마 잘 될 거로 생각합니다. 자, 백팔십오 페이지에 보면은 백팔십오 페이지 밑에 그 앞에 건 전부 다 실험식이기 때문에 어, 뭐 복잡한 진동식은 암기 안 해도 됩니다. 자, 백팔십오 페이지에 보면은 어, 소음 진동 규제법에 정한 기준에 의거한 발파 진동 레벨 측정 규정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소음 진동 규제법이라는 거는 환경 쪽을 말하면 됩니다. 환경 쪽. 그래서 환경, 우리 예를 들어서 발파 진동이라는 거는 아까 그 진동 속도라 그랬잖아요. 자, 진동 속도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진동은 속도가 있고 변위 속도, 가속도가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우리가 환경 쪽에는 데시벨 따 데시벨 V, V로 따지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발파 진동의 전파 특성을 고려하여 가장 피해가 클 것으로 예상되는 자, 피해자 측의 부지 경계선. 요거는 뭐냐면은 자, 부지 경계선 하는 것이 측정할 적에 하나의 방법인데 환경 쪽에서 얘기할 적에는 자, 부지 경계선 중 진동 레벨이 높은 지점을 택하여 측정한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발파 진동에 대한 그 건물에 대한 실제로 건물을 대표할 수 있는 지반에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나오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중요한 것은 백팔십팔 페이지. 자, 백팔십팔 페이지에 보면은 암진동 보정이 있습니다. 암진동 보정. 우리가 암진동 보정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은 어 쉽게 말해서 발파 진동을 측정할 적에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진동이 있는가 하면은 또 진동하기 이외에 여타 진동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이 옆에서 걸어간다든지 자동차가 지나간다든지 오토바이가 지나간다든지 할 적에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목적하고자 하는 진동 이외의 진동을 가지고 암진동이라고 합니다. 암진동. 자, 암진동이라 그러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트리거 레벨이라고 그러죠. 트리거 레벨. 발파 진동기 측정할 적에 트리거 레벨이 뭐냐면 트리거 레벨은 실제적으로 발파 진동기는 미세한 진동부터 우리가 이십오 점 사 카인까지 진동을 잡는데 만약에 발파 진동기에 미세한 진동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이 진동 측정을 분석하는데 분석하는 시간에서는 다른 진동이 들어와도 잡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옆에서 지나갈 적에 만약에 진동치를 어느 정도 줬다. 그러면 기계가 진동을 잡고 있을 적에 발파를 했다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가 잡아야 할 발파 진동을 측정을 해야 되는데 옆에 뭐가 지나가는 진동을 잡아가지고 측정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예측치보다 아, 발파 진동이 영 점 일 카인 정도 되겠다. 아니면 영 점 일 칠 카인 정도 되겠다. 그러면은 트리거 레벨을 영 점 영오나 영 점 영삼을 놓습니다. 너무 낮게 놓으면은 또 딴 진동을 잡을 수 있으니까 자기가 경험으로 봐가지고 아, 저 진동은 영 점 칠육 나오겠다 그러면 트리거 레벨을 영 점 영오로 잡습니다. 그러면 자, 트리거 레벨 영 점 영오로 잡았을 적에는 영 점 영오 정도의 영 점 영오 이하의 진동이 올 적에는 발파 그 측정 기계가 진동을 그 계, 계측을 못하고 그 분석을 못합니다. 못 잡는 거죠. 둔감해지는 거죠. 자, 그런 것이 트리거 레벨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암 진동 보정할 적에는 자, 암 진동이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그 발파하기 전에 그 지역에 그 실제적으로 그 주변에 있는 진동이 얼마 되냐. 자, 그걸 계측을 하고, 그 다음에 발파할 적에 진동을 계측을 해가지고 두 가지를 놓고 비교를 하는 거죠. 자, 그걸 할 적에 암 진동이란 한 장소에 있어서 자, 특정의 진동을 대상으로 생각할 경우 대상, 그 대상 진동이 없을 때 그 장소의 진동을 대상 진동에 대해서 암 진동을 한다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지역에 상존하고 있는 그 진동을 가지고 암 진동이라 그러면 됩니다. 자, 측정 진동 레벨이 암 진동 레벨보다가, 그러니까 측정 진동 레벨이 암 진동 레벨보다가 십 데시벨 이상 크면은 십 데시벨 이상, 데시벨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십 데시벨 V. 자, 십 데시벨 이상 크면은 암 진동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해도 좋다. 그러니까 영향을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그러나 자, 진동 측정 레벨이 암 진동보다가 삼에서 구 데시벨 사이로, 그러니까 삼에서 구 데시벨 사이, 요 사이. 그러니까 그 상시 진동하고 실제 측정한 진동이 십 데시벨 보다가 우리가 십 데시벨 이상일 적에는 보정을 안 해주지만은 우리가 삼에서 구 데시벨 요 사이일 적에는 보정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삼에서 구 데시벨 사이로 크면은 암 진동의 영향이 있으므로 이에 대해서 암 진동을 그 대상 진동 레벨로 보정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암 진동 보정값에 보면은 환경 소음 그 진동에 보면은 측정 진동 레벨, 암 진동 레벨 차에서 예를 들어서 어, 레벨 차가 삼 데시벨이다. 암 진동하고 측정 레벨 진동 차가 삼 데시벨 V다. 그럼 삼 데시벨 V일 적에는 보정치를 마이너스 삼 데시벨. 삼 데시벨을 보정해 주는 거, 마이너스 삼 데시벨 보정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측정 레벨이 사에서 오 데시벨 V다. 요 범주 내에서는 보정치를 마이너스 이 데시벨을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육에서 칠, 팔, 요 육, 칠, 팔 정도의 그 차가 날 적에는 보정치를 얼마나 한다? 마이너스 일 데시벨을 보정한다. 그러니까 구 이상이면 안 하지만은 팔까지. 그래서 자, 삼 일 적에는 마이너스 삼 데시벨. 그죠? 그 다음에 사에서 오 일째는 마이너스 이 데시벨, 육에서 팔 데시벨째는 마이너스 일 데시벨. 요거는 시험 문제 나올 적에 보정치 값에 대해서 보정해줬냐 안 해줬냐 그 분석할 적에 나오는 문제가 간혹 나옵니다. 요것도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 자, 보정하는 거. 이거는 환경소음 책에도 다 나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나머지는 여기서 보니까 어, 예를, 예를 들어서 그 보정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어, 여러분들 책에서 어, 백구십일 페이지 한번 보세요. 백구십일 페이지에 보면은 자, 진동 레벨 측정에서 암 진동이, 자, 진동 레벨 측정에서 여기 보면은 자, 진동 레벨 측정에서 암 진동이 칠십오 데시벨 V이었다. 자, 칠십오 데시벨 V이었다. 그러니까 자, 칠십오 데시벨이라는 거는 여기 현장에 실제적으로 주변 진동이 칠십오 데시벨이 상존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지금 여기도 모르지만 자꾸 쭉 있으면 여기 진동이 있는 겁니다. 자, 칠십오 데시벨이었고, 그 다음에 발파할 적에 발파 시 진동 레벨은 얼마다? 자, 발파 안 할 적에 진동을 재보니까 칠십오 데시벨 V가 있고, 그 다음에 실제 발파할 적에 진동 레벨은 얼마다? 팔십이 데시벨 V였다.
자, 이 발파의 진동 레벨은, 이 발파에서 진동 레벨, 그 진동 레벨은 팔십의 데시벨 V였는데, 실제로 이 팔십, 팔십이 데시벨이 발파 진동이냐, 맞, 맞기야 맞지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적에 이러한 보정 계수를 보정하지 않은 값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보면은, 자, 지금 현재 팔십이 데시벨이라고 그랬죠? 그럼 팔십이 데시벨에다가 계산하면 팔십이 데시벨에다가 칠십오 데시벨을 빼야 될 거 아닙니까? 자, 팔십이 데시벨, 칠십오 데시벨을 빼면은 뭐가 됩니까? 차가, 차가 얼마가 돼요? 칠 데시벨이 되는가요? 칠 데시벨. 칠 데시벨 V가 되죠. 자, 칠 데시벨 V일 적에는 보정값을 얼마 됩니까? 육, 칠, 팔에서는 일 데시벨을 빼라 그랬잖아요. 자, 일 데시벨을 빼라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현재 뭐가 됩니까? 일 데시, 팔십이에서 칠십오 하면은, 에 의하면 일 데시벨이므로, 자, 팔십에서, 어, 지금 현재 이 문제 이상하죠? 팔십 데시벨이죠? 팔십 데시벨에서 일 데시벨을 빼면은 칠십구 데시벨. 그죠? 칠십구 데시벨 이렇게 되죠. 자, 어쨌든 간에 보정값을 일 데시벨을 빼줘야 된다. 여기 범주 내에서는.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표 구, 표, 어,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어, 표 구 다시 이십오, 구 다시, 자, 진동 레벨 기록 예가 되는 거고, 어쨌든 간에 보정을 해줘서 빼줘야 된다 하는 값을 계산을 잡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뒤로 넘겨보시면은 이제 진동 기록지가 나오죠. 자, 진동 기록지. 자, 발파 진동 측정 데이터 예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자, 책에 나와 있는 그 기록지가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면은 그 기록지가 그대로 나올 겁니다. 자, 거기에서 보면은 뭐가 있어요? 자, 디에스, 위에서 보면은 디에스 육칠칠이 있죠. 발파 진동 측정 기록지에 보면은, 어, 첫 번째, 뭐, 디에스 육칠칠 이게 있어요. 요거는 하나의 기종이에요, 기종. 뭐, 우리 지금 현재 뭐, 디에스 육칠칠, 디에스 사칠칠 이런 기종이 있습니다. 요 기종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erial, 뭐, 예를 들어서 serial number라든지 이런 거 기종이고, 그 다음에 모니터 start하고 모니터 end란 거는, 자, 모니터를 켤 때하고 모니터를 끌 때하고, 그 다음에 이제 trigger. 자, trigger는 지금 at 영 점 사구 밀리미터 per sec. 자, trigger 영 점 사구 밀리미터 per sec고, 그 다음에 serial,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어, 뭐, 발주자 이런 얘기죠. 클라이언트, 그 다음에 location, location은 위치, 그 다음에 user는 사용자, 그 다음에 trigger source. 자, trigger, 우리가 trigger TRIG, trigger, 어, 소스가 있죠. 자, trigger, 어, trigger TRIG SOURCE.
자, 트리거 소스라는 거는 뭐냐 하면은, 자, 트리거 소스에 한번 보면 지오가 있죠. 지이오. 자, geophone. 마이크하고 geophone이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발파 진동기가 이렇게 있으면 발파 진동기에 어, 센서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이크가 있을 거 아닙니까? 마이크가 있죠. 근데, 자, 소리, 소리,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트리거 소스를 geophone하고 마이크하고 동시에 하면은 마이크가 소리가 얼마 이상 클 적에도 진동을 그 잠, 잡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트리거도 geophone도 얼마 이상 일적에는 진동을 잡으라는 것 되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발파 같은 경우는 주변에 그 소음이 많기 때문에 그 트리거 소스를 마이크로 잡지 않고 geophone을 잡습니다. 그럼 geophone은 센서죠. 지반 진동 센서를 잡는 거니까 만약에 이 진동이 얼마 진동 이상이 올 적에 잡아라 하는 것을 잡는 것이 집안, 그 예를 들어서 geophone이다 그러면 지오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트리거 소스를 요거 지오라는 거는 그 센서, 지반의, 어, 지반 진동을 잡기 위한 그 geophone입니다. Geophone. 자, 그래서 그 geophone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트리거 레벨 할 적에 트리거 레벨이 영 점 사구 밀리 per sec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자, 영 점 사구 밀리 per sec다. 자, 이것이 뭐냐 하면은, 자, geophone에, geophone에 영 점 사구 이하의 진동이 올 적에는 계측기가 측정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영 점 사구 이상이 올 적에만 진동을 잡아라. 이게 옆에서 누가 발파 진동기 할 적에 발로 이렇게 걸어가서 미세하게, 자기는 예를 들어서 아주 조심하게 걸어가지만 진동이 울리잖아요. 그러면은 계측할 적에 보면은 옆에 사람이 막 이렇게 걸어갈 적에 진동이 잡혀가지고 그 분석되는 시간에 실제적으로 발파하면은 발파 진동을 잡지 못하고 사람이 지나가는 진동을 잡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목적하고자 하는 목적을 못, 못 얻기 때문에, 자, 트리거 소스는 geophone을 하고 영 점 사구나 영 점 오나 영 점 삼삼이나 이렇게 센서를 잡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레코드 타임. 자, 레코드 타임이란 거는 우리가 발파 진동 기록지 옆에 나오죠. 자, 기록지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기록지가 이렇게 쭉 진동이 이렇게 앞에 있으면 레코드가 쭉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여기서 이제 진동이 뭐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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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가지 빵빵, 이 진동이 돼가지고 쭉 하는 것이, 막 예를 들어서 터널 같은 경우에는 뭐 칠 초까지 잡는다. 그러면 오 점 육 초, 칠 초가 된다 그랬죠? 제일 끝에 그, 자, 칠 초까지 잡으니까 그 여유 있게 잡기 위해 가지고 한 팔 초까지.
팔 초까지 진동을 잡아라 그러면 영 초에서부터 팔 초까지 진동이 다 잡히는 겁니다. 진동 지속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떤데 레코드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분석 그 저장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자, 노천 같은 경우는 일, 이 초만 되지만 터널은 신발부터 바닥공까지 다다다다다다 하려고 그러면은 한 칠, 팔 초까지 잡아줘야 되겠죠. 보통 한 육 초, 오 초 잡아줍니다. 자, 거기에 잡을 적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보면 뭐다? 우리가 record time 몇 초를 할 것이냐. 그 다음에 노트는 뭐 자기 나름대로 붙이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지발당 화약량 몇 킬로그램 뭐 이런 건 안 써야 됩니다. 노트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자, 피피브이. 자, 그 밑에 보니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triggered 돼 있고, 그 다음에 피피브이. 자, 피피브이는 뭐라 그랬어요? 자, trans vert long. 자, trans는 T 방향. 그죠? 그 다음에 vertical은 브이알티는 vertical은 수직 방향. 그 다음에 long은 진행 방향이라고 그랬죠. 진행 방향. 그래서 각각 방향에 대한, 자, trans 방향, vertical 방향, long 방향에 대한 피피브이. 피피브이는 피피브이, peak, P E A K, peak particle. Particle, V는 velocity. 그러니까 peak particle velocity가 뭐예요? 최대 입자 속도죠. 최대 입자 속도. 이게 최대 peak particle velocity를 피피브이라고 합니다. 피피브이. 자, 그 피피브이에 요거를 합친 것이 L 방향, 예를 들어서 여기 기록지에 보면 vertical 방향, 자, trans 방향, long 방향을 합쳐가지고 그 밑에 보시면 뭐가 있습니까? 자, 피피브이 밑에 frequency가 있죠. 주파수. 자, 주파수가 사십팔 엔에이. 그 다음에 우리가 사십팔 헤르츠, 사십칠 헤르츠, 그때 엔에이는 뒤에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어, 뭐, 예를 들어서 사십팔 헤르츠 분석치가 나오고, 그 다음에 time은, 어, 엠에스 단위에서, 자, trans 방향의 최도 큰 거는 천분의 백삼십오 초, 그 다음에 삼천오백십일 초, 사천사백칠십육 초에 요 진동 잡혔다. 그 다음에 엑셀, 엑셀은 가속도죠. 가속도. 가속도가 잡힌 거고, 그 다음에 peak 디아이에스피는 displace 변이죠. 변이가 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피브이에스. 피브이에스가 뭐예요? 피브이에스. 피브이에스가 이 피피 particle의 어, 피크 최대 어, particle 피브이에스 vector sum이죠. 그러니까 입자 합, 그, 어, 합성 진동치죠. 피브이에스. 합성 진동치. 그래서 피브이에스를 많이 따지고 peak particle 따지고, 그래서 진동치가 얼마나 나왔냐 그러면은 합성 진동치 보통 얘기하죠. 피브이에스. 그래서 피브이에스가 일 점 팔구 밀리미터 per sec죠. 일 점 자, 기록지 보면 일 점 팔구 밀리 per sec다. 그러면은 일 점 팔구니까 센티로 바꾸면 영 점 일팔구죠. 영 점 일팔구 센티미터 per sec가 되니까 영 점 일팔 카인. 그죠? 영 점 일팔 카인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된단 말이야. 우리나라 말로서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자, 우리가 peak air, 그 이제 그 소음치죠. 소음, peak air가 백십칠 데시벨 A죠. 자, 백십칠 데시벨 A란 거는 백십칠 데시벨, 요거는 L로 맞춰 놓은 겁니다. 만약에 A로 맞추면은, 여기 A로 맞추면은 뭐 육십오나 한 칠십이나 칠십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음압 레 환경 소음은 데시벨 A고, 음압 소음 폭풍압은 백십칠 데시벨 L이고, 그 요 폭풍압이라는 거는 창문이 흔들리다든지 이런 게, 원래 발파의 소음은 데시벨 L로 하는 것이 맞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환경 소음을 얘기하기 때문에 데시벨 A로 우리가 측정을 하라고 합니다. 근데 원래 그 건물에 대한 피해나 창문의 흔들림이나 이거는 미국 같은 경우는 데시벨 L 단위를 많이 쓰죠. 그래서 음압 레벨이다. 그래서 L 단위 측정된 거고요. 여러분들 기록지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거기서 보면은, 자, frequency는 사십칠 헤르츠에서 그 다음에 초는 백구십, 천분의 백구십칠 초에 백십칠 데시벨 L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기록지에 보면은 주파수 그 찍히는 것이, 어, 끝부분에 한, 한 팔십에서 구십 헤르츠에 찍히고 있죠. 그 다음에 그 주파수 범주 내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기록지를 분석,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파형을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파형을 분석을 할 적에 어느 부분에 진동이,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여기에 진동이 크다. 그럼 여기에 진동 큰 거는 뭐가 됩니까? 터널로 보면은 신발 부분이겠죠. 그럼 아, 신발 부분이 진동이 크구나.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진동이 작은데 여기 진동이 크다. 그러면 아, 확대 부분의 진동이 크구나. 그럼 확대 부분의 진동을 줄인다. 이거를 보고 이 기록 의사가 그 진단 그 결과를 보고 처방을 하듯이 발파 전문가도 이 기록지를 보고 발파 패턴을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